어렸으니까 다섯 살이니까 그게 몸 그러니까요.
음. 몸이 가벼우니까. 그쵸.
지금 이거 오더라 듣는 분들이 다섯 살은 없을 거 아니에요. 적어도. 그렇죠?
적어도 예, 조사 결과 최소 6세 이상이라고 결과가 나왔었습니다.
자, 그러면 어, 오더라 리서치의 홍 팀장님?
네, 홍 팀장입니다.
홍 팀장님 안녕하세요.
예, 홍 팀장입니다.
예, 거의 처음 모셔보는데 굉장히 예, 익숙하네요.
예, 예. 예, 예, 반갑습니다. 아유, 언제나 오나 기다렸어요.
예. 아, 항상 이 리서치 담당해주고 계시고
예, 리서치, 리서치. 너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1년에 한 번이지만.
예, 오버더라디오 오버더라디오를 청취하시는 분들 조사를 하셨다고요?
예. 아, 조사를 했습니다.
예, 그러면은 저기 통계 예, 통계가 있지 않습니까?
네네네네. 아, 통계, 통계. 예. 예, 통계, 통계 있죠.
통계 능력 통계 그 통계치가 몇 명 대상으로 해서 오차 범위 몇 퍼센트 뭐 그런 거 있잖아요.
예. 네네네네네. 예, 그런 거 없어요. 어,
그러면 몇 분께 전화해서 한번 통계 내신 건가요?
전화, 전화 같은 거 안 해요.
그럼 어떻게 어떻게 하셨어요?
예? 그냥 뭐 대충. <laughs> 없어요, 없어요. 그런 거 없어요. <laughs> 웃지 마.
느낌으로?
느낌이 아니고요. 뭐, 다, 다 아는 뭐, 아는 방법이 있어요, 또.
예.
방법이 있다고 또. 어.
어떻게 해요?
방법이, 아, 그 얘기 좀 안 돼. 영업 비밀인데. 안 돼, 안 돼, 안 돼.
그럼 6세는 어떻게 나오면
육세? 아, 그건 또 물어봤지, 내가. <laughs> 옆집 애한테.
그럼 옆 옆집 학생이 여, 6살.
응, 응, 응. 응? 아, 이게 다섯 살. <laughs> 안 됐는데. <laughs> 이거 안 됐는데.
그러면 6살한테는 아직 안 물어보신 거네요?
응? 어, 안 물어봤지, 안 물어봤지.
그럼 6살이 듣는다라는 집계는
응? 어, 왜 이렇게 디테일해, 사람이? 왜 이렇게 말 꼬치꼬치 깨물어? 어, 진짜 피곤해네.
제 성격이 좀 그래요.
안 되겠다. 나 오더라 일 못하겠어. 여기서 안 할래.
아, 그러면 저기 저희가 매년 연말에 오더라 어워드를 하잖아요.
어? 어, 하지, 하지.
네. 그럼 어워드에는 좀 어떻게 자문 역할이나 뭐 어떤 역할을 하고 계신가요?
어? 응? 어, 무슨 역할이에요, 역할은. 어, 그냥 오늘 처음 나온 건데. <laughs> 갑자기 불러가지고 왔어, 그냥.
아우, 다시는 나오기 싫다라는 강력한 어떤 캐릭터인가요?
아, 왜 이래, 진짜. 나 그냥, 그냥, 그냥 지나갔는데 붙잡았잖아. 나 뭐, 뭘, 뭘 원하는 거야, 진짜.
되게 되게 시끄럽게 시끄럽게 해서 다시는 부르지 않도록 하려요.
어, 이상한 사람들이네.
자, 그럼 오더라 오더라 리서치의 홍 팀장님 모시고 이야기 들어봤습니다.
내가 무슨 팀장이야.
팀에 혼자밖에 없잖아요.
그냥, 그냥 불러서 한 거야. 나 몰라. 아무것도 없어. 아니, 갈게요.
들어가세요.
뭐야.
네. 네, 오더라 리서치 홍 팀장님 잠시 모셔봤는데 정말 경악 경악이 없고 시끄럽네요.
네, 그러니까 아무나 부르고 그러지 마세요, 진짜 좀. 뭘, 뭘 막 불러요, 사람이.
내용이 없고 웃는 거밖에 안 들리는데요?
웃기라도 잘하니까 다행이네, 그나마.
물어본 사람이 5세 아이인데 걔가 안 듣는다고 해서 6세는 부터 들을 거라는 말도 안 되는 통계를 누가 얘기하는 바람에 <laughs> 불렀죠.
그러니까요.
자처했잖아요.
아무나 막 부르지 마요, 신용우 씨. 좀 사람 봐가면서 불러요.
어, 아니 근데 예. 다시 부르기 참 쉽지 않은 <laughs> 캐릭터네요. 되게 시끄럽고.
뭐 딱히 부를 이유도 없어요, 이제 이런 양반들은.
예, 그 답이 정해져 있어요.
예, 그럼요.
자, 아무튼 오버 더 라디오.